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메탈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일단 메탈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쭉 빠지고 있어요. 하다 보니까 어, 야, 이거 이대로 지켜만 봐도 되는 건가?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실 거란 말이죠. 하지만 제가 봤을 때에는 요거 별거 아니거든요. 큰 흐름으로 보면은 뭐 이탈이 크게 된다든가 그런 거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결국에 이런 모습 나오게 될 것 같은데, 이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근거가 뭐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립니다. 저는 현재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요즘 시장 어려운 부분 조금이라도 힘을 얻으시라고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떠한 종목이 나가게 되었다? 정확하게 이십사 년 유월 이십칠일 목요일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 아침 딱 일 시작하기 전이죠. 이때 아카시 네트워크 사천이백삼십 원에 사천육백삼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기억을 하시겠지만 제가 촬영을 많이 했던 종목이죠. 뭐라고? 디파인 관련 종목이 요즘 뜨고 있기 때문에 봐야 된다. 알위브부터 해서 전 세계 다른 종목들 예시로 들어드리면서 아카시가 굉장히 특장점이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설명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차트적으로 봤을 때 사천이백삼십 원이 여기였는데 쌍바닥 그리면서 음봉 잡아먹는 양봉이 나와서 바로 안내드릴 수 있었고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빠른 시간 내에 사천육백삼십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 그 이후에도 한 번, 두 번, 그리고 요번에 또 한 번, 세 번 이렇게 돌파가 나와서 최고 가격으로 오천삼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 난 이만큼만 먹어도 십 퍼센트 수익인데 이렇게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겠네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뭐가 되든지 간에 십 퍼센트 못 먹는 분은 없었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아, 이번에 또 하나 성공했다, 이렇게 이 아카시 네트워크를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요즘 조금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도 되게 큰 힘이 되었겠죠. 한데 아카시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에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이십사 년 유월 이십사일 월요일 스택스 이천사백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스택스는 어떻게 됐죠? 현재도 이천사백십 원 위에서 계속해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요. 아, 얘 같은 경우에도 이거 따라만 왔더라도 십 퍼센트 못 먹었으면 이상했겠구나, 요걸 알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지금 블랙록 산하에 있는 다양한 펀드들이 이 현물 이티에프를 꾸준하게 매수를 하고 있다는 내용까지 들려오고 있어서 얘는 또 한번 지켜봐야 되는 순간이 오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제가 다음 오늘의 코인으로 또 한번 스택스를 보고 있다, 이렇게까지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 봤던 아카시 네트워크랑 스택스를 통해서 누적 최소 이십 퍼센트 달성을 했는데 천만 원 했다면 이백만 원? 저는 이걸로 뭐 인생 역전을 한 번에 한다? 장담은 못 드리겠지만 최소한 요즘 많이 고생을 하셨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큰 힘 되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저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요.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제가 보내드리는 내용이 마음에 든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메탈코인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더리움 레이어 투로 전환이 되면서 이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쭉 올라갔었죠. 하지만 일정이 끝나고 기대감도 해소가 되다 보니까 하락이 나오게 되었는데, 근데 이 하락 추가가 뭐 때문에 만들어지게 되었다? 이게 아무래도 이더리움 쪽으로 전환이 됐다 보니까 이더리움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기대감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게 되었었단 말이에요. 해서 로이터나 블룸버그를 보면은 다음 주에 이게 상장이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자, 정확하게 이십구일, 그러니까 어제 어? 야, 이거 일정 연기됐다. 그래가지고 실망감이 하나 더 커지다 보니까는 쭉 빠지게 되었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 내용을 한번 곰곰이 보면은 어? 얘네들 얘기하는 게 이게 있습니다. 어떤 거? 재제출을 요청. 그러니까 이걸 우리는 승인을 안 할 생각이 있는 게 아니라 일단 필요한 부분이 조금 더 있다 보니까는 반려를 했을 뿐이다. 그럼 너희가 다음 거 완성해서 보내주면은 그럼 당연히 승인에 대한 가능성은 높아지게 될 거고, 그러면 여기에 따른 상장에 대한 속도도 잡힐 수밖에 없겠죠. 그럼 과거의 사례를 보면 이에서 삼 주 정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을 때 이렇게 연기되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아, 그럼 현재 기준으로 칠월 중순 이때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겠다. 요렇게 이 내용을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어, 메탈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일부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바뀌어서 빠졌다라고 하더라도 시간적으로 기다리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하락이 방어될 확률 점점 높아질 수 있겠죠. 그런 순간에 메탈 핵심 사업이 뭐죠? 가상화폐 결제입니다. 근데 이 결제가 잘 되기 위해서는 시장에 스테이블 코인, 그러니까 달러의 유통량이 많아져야지 얘들도 먹고 사는 양들이 커지게 될 텐데, 지금 뭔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 중에 하나인 테더, 월간 활성 사용자 천구십만 명.
그 중에서도 일단 트론 쪽의 네트워크를 사용한 이들이 팔십사 점 삼이라고 하는데 유에스디씨까지도 합치게 된다면은 이게 자연스럽게 곱하기 이가 되어버릴 수 있겠죠. 아, 지금 엄청나게 관련 시장에 유동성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구나. 자, 그러면 여러분들 확실한 거는 메탈 같은 경우에는 이들로 인해서 시간이 조금 흐르더라도 결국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럼 자연스럽게 어, 바닥 잡히네? 어느 순간 올라가겠네? 요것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차트를 봤을 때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다? 자, 볼린저 하단 찍고 중앙선 돌파하며 상단까지 간다. 자, 이탈 못하니까는 계속 눌리다가도 돌파하면 항상 가왔었잖아요. 요번에도 여기 돌파하면 요렇게 간다라는 걸 일 번으로 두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게 끝이냐? 아니죠. 여기 이렇게 돌파하면은 이번에 돌파 실패한 사백팔십일 선이랑 겹치거든요. 그럼 여기마저 돌파하면 과거에 실패했지만 이번에 성공한다. 거기다가 쌍바닥도 이렇게 만들어지네. 대추세의 전환과 함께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또 과거의 사례를 생각을 해보게 된다면은 자연스럽게 아, 박스권 상단까지는 갔었고 여기서 힘이 좋으면은 전고점 돌파까지 됐었구나. 그럼 이번에도 최소한 박스권 상단 여기 언저리까지는 갈 가능성이 높아지게 될 것이다. 메탈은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를 돌파를 못할 수도 있죠. 하지만 여기까지 가는 것만 하더라도 그동안 고생한 거 어느 정도 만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에 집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직접 하려고 했더니 이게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내용이 그렇게까지 나쁜 게 아닌데 여기서 손을 놨을 때 어, 아, 이거 못 먹었네 하면 너무 후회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힘들더라도 조금 더 쉽게 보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메탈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렸던 전략 편안하게 보시라고 정리, 작성 다 해놨습니다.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가장 제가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뭐냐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방금 설명드렸던 이 차트 디테일, 어차피 칠월 중순만 되더라도 방금 봤던 데이터들 때문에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럼 하락을 했을 때를 오히려 기회로 잡고서 올라갔을 때 수익 극대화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거기에 집중해서 다 적어놨으니까 취향껏 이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대신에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 힘드시죠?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이 오늘의 코인 뭐 있는지를 말씀드리도록 하면 유월 이십칠일 목요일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 아카시 네트워크 사천이백삼십 원에 사천육백삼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요즘에 디파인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봐야 된다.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말씀드려 왔죠. 전 세계에 있는 뭐 알위브부터 시작해서 아카시 네트워크까지 대장으로 꼽히는 종목을 예시로 꾸준하게 들어드리며 업비트는 아카시이기 때문에 얘 보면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근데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어떻게 연결을 시켰냐? 일단 이전에 수급이 확실하게 들어왔던 거 확인한 거 있었고요. 조정 이후에도 쌍바닥 그리는 걸 넘어서 이 자리에서 이전에 있는 음봉을 완벽하게 잡아먹는 양봉의 모습이 나오게 된 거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한 시간을 기준으로 이 자리에서 편안하게 잡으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그 이후 어떻게 되었다? 빠른 시간 내에 급등이 나와서 사천육백삼십 원 그대로 찍어줬다. 자, 근데 이게 한 번에서 끝난 게 아니라 하나, 둘, 그리고 현재는 여기 또 한 번, 세 번째 돌파해가지고 오천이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십 퍼센트였던 거고 조금 더 끌고 갔었다면 아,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겠구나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럼 보수적으로만 봤더라도 어, 프로 나쁘지 않은데 자연스럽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카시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자, 유월 이십사일 월요일 제가 스택스를 이십사 년 유월 이십사일 월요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에 스택스 이천백구십 원에 이천사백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렇게 한번 먹고 난 다음에 횡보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그럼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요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던 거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지금 당장 팔아도 아, 최소 십 퍼센트 이거는 못 먹는 게 이상했던 것이다. 자, 그러면 여러분 두 종목 통해서 최소 이십 퍼센트 정도 만들어지게 되었는데 천만 원이면 이백이잖아요. 그럼 요즘 뭐 인생 역전을 이걸 통해서 한다는 건 아니다라고 하더라도 좀 많이 고생했다, 다른 곳에서 물렸다 하시는 분들 이걸 통해서 조금이라도 수익을 만들어 간다면 어떤 식의 여러분들의 마음이 딱 바뀌게 될까요? 조금이라도 평온함을 느끼고 내가 물려있는 종목들 끌고 가는데 여력이 생길 수가 있겠죠. 아니면 이 수익을 통해서 그쪽으로 물타기 진행하셔도 되는 거고요. 그럼 저는 이 내역이 여러분들께 정말 큰 힘이 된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거 같이 할 수 있는 방법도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거든요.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오늘의 코인 준비하고 있는 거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보시고 어, 취향에 맞는다, 함께 한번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이걸 잘 봤다, 자료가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